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김현지라고 하는 이름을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이른바 이제 그림자 실세라고 해가지고 이재명이가 변호사였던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대통령인 이 지금 순간까지 거의 뭐 이거 몇 년이겠습니까? 20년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 그 어마어마한 세월을 갖다가 이재명의 뒤에서 보좌했던 인물이 바로 김현지입니다. 그런데 그림자라고 하는 말이 붙어있는 것처럼 도대체 이 여자가 뭐 하는 여자인 것인지, 배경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이재명을 만났으며, 그리고 또 사진조차도 제대로 공개가 되어 있지 않은 여자가 바로 김현지였죠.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한 사람 같은 경우는 김현지고요. 나머지 한 사람 같은 경우는 남자 김현지라고 불리는 김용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용채? 내가 옆집 사는 중에 용채가 있는데 가 아니고서야 이 김용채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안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좀 해봐야 되는 얘기는 그냥 단순히 이재명 주변에 있는 측근들이 뭐 베일에 쌓여 있다, 측근들이 지금 그림자 실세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대체가 얘네들이 공식적인 루트가 아니라 뭔 짓거리를 해먹고 있는 것인지, 진짜 무슨 개수작을 부리고 있는 것인지, 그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김현지와 김용채 두 사람의 진실에 대해서 좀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 김현지 같은 경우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진이 이게 막 공개가 된 게 없었어요. 옛날에 그래갖고 무슨 뭐 저기 20년 전인가 찍었던 것 같은 그 모습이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 같은 경우는 뉴데일리였나 아마 마스크 쓰고 있는 김현지의 모습, 이재명이가 국회의원 했었을 때 마찬가지로 또 보좌관을 했었으니까요. 그 모습이 이제 잠깐 공개가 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총무비서관이라고 하는 공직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제 얼굴이 공개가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번에 얼굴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김현지의 모습입니다. 총무비서관으로서 이번에 마스크까지 쓰지 않은 완전한 얼굴의 모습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 우리가 머릿속에는 예전에 이제 그 저기 초록색 같은 그 배경, 성나무 이제 20일이었나요? 거기서 찍혔던 것 같은 그 모습과는 좀 다르죠, 그렇죠? 아무래도 좀 세월이 좀 지났고 나이도 좀 있다 보니까. 자, 그런데 이 김현지를 둘러싸고 이번에 강선우와 김현지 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도 묘한 이야기가 또 등장을 합니다. 원래 이제 그 강선우에 대해 가지고 공개가 됐던 정보는 다음과 같아요. 자, 강선우가 사퇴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혔던 게 언제였습니까? 3시 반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요, 소리 죄송합니다. 2시 반이죠. 그렇죠? 2시 반에 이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사퇴 의사를 전했다. 이게 이제 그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던 내용입니다. 강선우가 이제 공개적으로 내가 사퇴를 하겠다라고 이제 밝히기 전에 2시 반쯤에 미리 누구한테 얘기했다? 강훈식한테 얘기했다. 그래서 강훈식한테 이 얘기만 지금 들어보면 어떻게 우리가 정리가 안 됩니까? 강훈식한테 전달을 해가지고 이재명에게 그게 보고가 되고 오케이가 됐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강선우가 이제 자진 사퇴를 했다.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되잖아요. 글자 그대로 강선우가 자진 사퇴를 했다라는 걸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공개가 된 거를 보니까 한겨레가 단독 기사를 지난번에 냈었습니다.
강선우 사퇴, 강선우의 결단이 아니라 누구의 결단이었다? 이재명의 결단이었다라는 것이고 김현지를 통해 가지고 그 뜻이 전달이 됐다라고 하는 놀라운 이야기가 나왔었죠. 자, 기사를 조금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강선우에 대한 사퇴는 이재명이 고심 끝에 결단을 내린 데 따른 것이다. 대통령실이 공개한 내용이나 기자가 나왔던 얘기들이나 사실상 180도 완벽하게 다른 이야기죠. 우리가 지금 나왔던 얘기는 뭐였습니까? 아, 강선우가 자진사퇴를 계속해가지고 거부하다가, 잘못 아니죠. 강선우가 먼저 자진사퇴를 갖다가 결정을 하고 어쩔 수 없이 이재명이가 이거를 받아주는 모양새였는데 그게 아니라 강선우는 오히려 버티려고 했고 이재명이가 결단을 내려가지고 강선우를 쳐냈다. 이렇게밖에 우리가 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얘기가 뭐로 또 이어질 수밖에 없냐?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거, 박찬대가 강선우한테 결단을 내리십시오 라고 글을 올리고 난 다음에 17분 만에 이제 그 강선우가 자진사퇴를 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참고로 박찬대 저 얘기 같은 경우는 구라였죠. 구라라고 하는 게 정청래를 통해 가지고 폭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찬대는 강선우 사태 미리 알지 못했다라고 했지만 정청래가 나와서 딱 뭐라고 했습니까? 야, 뭔 소리야. 우리도 알고 있었고 박찬대 쪽에도 그거 다 알고 있었다. 다만 우리는 박찬대처럼 정치적으로 활용하지 않았던 것뿐이다. 이런 식으로 딱 선을 그었죠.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러면 요 얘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강선우가 진짜로 빡이 쳐가지고 17분 만에 사퇴한 게 맞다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아니, 내가 자진사퇴하겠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이재명이가 자기가 결단을 내려가지고 자진사퇴라고 하는 모양새로 가서 뭔가 이재명이가 지 체면 좀 살리고 나 같은 경우를 희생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강선우를 희생시켜가지고 이재명의 체면을 좀 차리겠다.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좀 받아들였는데 이거는 무슨 놈의 내가 자진사퇴 당하는 거를 갖다가 내가 발표하기도 전에 박찬대나 정청래한테 이거 뒤로 그냥 알려줘가지고 박찬대가 마치 나한테 결단을 촉구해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사퇴하는 것 마냥 전당대회를 앞두고 박찬대한테 유리하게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 이재명이가 그러니까 강선우를 불쏘시개로 써가지고 찬대한테 유리한 구도를 만들어줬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강선우한테는 사퇴해라라고 이재명이가 전달을 해놓고 강선우가 공식적으로 발표하기도 전에 그 얘기를 갖다가 찬대한테 미리 이렇게 찔러 넣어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자기가 딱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마치 박찬대가 얘기를 하니까 강선우가 그 얘기를 듣고 결단을 내렸다. 아, 역시 이재명의 뜻은, 명심의 뜻은 박찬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지금 이용했다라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강선우도 이게 또라이 같은 여자다 보니까 빡이 쳐가지고 원래는 1시간 반 정도 지나고 글 올리고 한 2시간 정도 지나고 뭔가 고심한 듯한 그런 쇼라도 좀 하고 난 다음에 사임을 해야 되는데 대번에 그냥 글 보자마자 열받아가지고 그냥 사표 던져버린 거예요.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청래 얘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사퇴 발표 1시간 전에 정청래도 소식을 전달받았고 박찬대도 다 소식을 전달을 받았지만 박찬대처럼 우리는 뭘 안 한 것뿐인 것이다. 계산의 행동을 하지 않았던 것뿐이다. 이게 정청래 얘기입니다. 다 이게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이죠. 그리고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강선우의 사퇴 의사를 갖다가 누가 전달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강훈식 비서실장이 전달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 전달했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의 오랜 측근으로 대통령실에서 인사 업무에 참여하고 있는 김현지가 오후 2시를 전후해서 강선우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 사퇴해야 될 것 같다라는 뜻을 전했다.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왜냐하면은 인사 문제 같은 경우는 공식적인 라인을 통해서 해야 되는 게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 때 같은 경우는 민주당에서 맨날 지랄 발광했던 게 바로 그런 내용들 아니었어요? 사적 친분을 뭐 어쩌고 저쩌고 누구랑 누구는 뭐 연관, 맨날 그 얘기밖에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강훈식이라고 하는 멀쩡한 비서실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훈식이를 통해 가지고 사퇴 의사를 갖다가 지금 이제 강선우한테 전달한 게 아니라 김현지를 통해 가지고 했다라는 것인데, 김현지 얘는 뭔데요? 총무비서관 아닙니까? 얘가 뭐라고 인사에 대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좌지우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말이 됩니까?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애당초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강선우를 추천했던 것도 김현지다라고 하는 그런 썰이 돌아다녔었는데, 이번에 기사를 통해서 저는 그 썰이 훨씬 더 신빙성이 생겼다라고 봐요. 김현지가 강선우를 애당초 추천했으니까 김현지가 전화 걸어가지고 당신 사퇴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더 맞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강선우가 이런 식으로 사퇴하게 됐던 게 이재명의 뜻이라는 게 명확해졌다라고 한다면 또 다른 명확해지는 게 뭐겠어요? 강선우 사퇴 후에도 정청래는 여전히 강선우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거. 박찬대는 강선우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반대했다는 거. 이재명의 뜻은 박찬대에 있는 게 맞고 정청래는 대놓고 이재명의 뜻을 반대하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 것이죠. 정청래뿐만이 아닙니다. 여우 같은 놈 한 놈 더 있죠. 그렇죠? 박지원. 박지원이 같은 경우는 대놓고 이재명을 비판했었습니다. 강선우 임명했어야 된다고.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뭐겠습니까? 그렇죠? 정청래, 박찬대, 박찬대는다. 정청래나 박지원 이런 인간들이 이재명의 뜻을 거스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이재명은 지는 애. 대통령 됐으니까 임기 끝나면 끝 아니겠습니까? 지는 애. 우리는 앞으로 차기 대통령을 해야 되는 애들. 이런 식으로 지금 역학구조가 생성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한 명의 인물을 더 봐야 되는 것인데, 김현지가 됐거나 그리고 또 누구다? 김용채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이 정식적인 루트가 아니라 소수의 인사가 비공식적인 루트를 통해 가지고 대통령실입니다. 이제 성남 사또였던 성남시장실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성남시장을 지금 얘기하는 게 대통령 전체, 대한민국 전체를 갖다가 이 소수의 사람들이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다라는 이 논란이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대통령실 같은 경우는 그거를 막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인사위원회가 가동 중이다. 지금 뭡니까? 강훈식이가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 얘기가 지금 뭔가 김현지나 김용채 이런 사람들이 주도하는 거를 이 비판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반박하는 것 같지만, 아니 김현지가 전화를 걸었다는 게 명확하게 지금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강훈식이가 지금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김현지가 전화했다. 이미 끝난 거 아니겠어요? 인사 지금 위원회가 작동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작동한다라고 해도 거기에 대빵이 누구다? 김현지랑 김용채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희한한 게 뭐냐면, 김용채라고 하는 인간, 이 인간과 김현지 둘 다 성남 라인이라는 것인데 벌써 뭐 얘기가 파다해요. 성남 라인에 잘 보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인사의 최종 관문에 성남 라인이 있고 거기에 김현지와 김용채 두 사람 인사를 다 좌지우지한다라는 것인데 고위 관계자조차 뭐라고 합니까? 대통령실에 조금만 관심이 있다면 두 사람의 이름을 모른다는 건 말도 안 된다. 그 사람들 귀에 들어가기 위해서 말 좀 전해달라고 하는 사람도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이거 흥미로운 게 뭐냐면 김용채라고 하는 사람도 김현지와 마찬가지로 얼굴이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언론사들 같은 경우도 지금 김용채에 대해서 기사를 쓸 때 김용채만 얼굴이 지금 빵꾸가 뚫려져 있는 상태고요. 다른 언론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김용채만 어떻게 돼 있습니까? 빵꾸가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뭐라고 나와 있어요? 베일에 쌓여 있다라고 하는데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대중에 노출되기를 꺼리는 성격 때문인지 대통령실은 김용채 사진 제공 요청을 어떻게 했다? 거절했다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 아예 그냥 김용채에 대한 사진조차 제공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이게 지금 무슨 뭐 제 사적 비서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실의 인사비서관입니다. 대한민국의 관계자들, 장관이 됐거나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인사를 갖다가 지금 총괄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는 게 김용채인데 그 인간의 얼굴조차도 국민들한테 공개를 안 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김현지 얼굴도 우리가 이제서야 알게 됐던 거 아닙니까? 김용채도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얼굴 없는 사람이 도대체 뭘 믿고 도대체 우리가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며 뭐 어떤 거에 대해 가지고 이런 인간이 인사 전체를 갖다가 관할할 수가 있겠냐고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문제인데 이게 만약에 윤석열 정부에서 이랬다면 벌써만 난리가 났을 겁니다. 민주당 애들 무슨 막 지랄 발광을 다 했을 텐데 국민의힘은 막 어디 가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도 떠들지 않으니까 김용채가 뭔데? 뭐 제가 말씀드리기 전까지 여러분 다 대부분 모르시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제가 떠들어서 뭔 힘이 있겠냐고요. 국민의힘 이거를 갖다 떠들어야 되는데 국민들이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대한민국 장관부터 시작해가지고 핵심적인 인물에 대한 인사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 그게 지금 이재명 정부의 현실인 겁니다. 비극이죠. 국민의힘이 이러고 있다는 게 더 비극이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